매년 겨울이 오면 고민되죠. 어디를 가야 진짜 겨울 느낌 제대로 날까? 눈, 얼음, 불빛, 그리고 겨울 감성까지. 오늘은 십이월부터 일월까지 꼭 가봐야 할 국내 겨울 축제 베스트 파이브. 진짜 좋은 곳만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연인, 가족, 친구랑 가기 좋은 곳 딱 정해집니다. 오 위는 평창 송어축제입니다. 화천 산천 어축제가 너무 유명해서 상대적으로 덜 알려졌지만 막상 가보면 만족도는 꽤 높은 축제예요. 얼음 위에서 송어 낚시하고 눈썰매도 즐기고 아이들 데려가기도 좋아요. 무엇보다 좋은 건 사람이 상대적으로 덜 붐빈다는 점. 너무 정신없는 축제는 싫다. 이런 분들한테는 평창 송어축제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사 위는 아침 고요 수목원 오색별 빛정원전. 여긴 겨울밤 감성 하나는 확실합니다. 눈이 없어도 수목원 전체가 빛으로 가득 차서 그냥 걷기만 해도 분위기가 좋아요. 특히 커플 데이트 코스로 유명하고 사진 찍으면 와, 여기 어디야? 소리 무조건 나옵니다. 추운 겨울에 낭만적인 밤 산책하고 싶다면 이곳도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삼 위 태백산 눈축제. 삼 위는 태백산 눈축제입니다. 여긴 말 그대로 눈으로 압도하는 축제입니다. 거대한 눈 조각들, 눈 미끄럼틀, 끝없이 펼쳐진 설경. 눈축제라는 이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가보면 스케일 차이가 확 느껴져요. 진짜 겨울 풍경을 보고 싶다면 태백산 눈축제는 후회 없을 선택입니다. 이 위 화천 산천 어축제. 이 위는 국내 겨울축제의 대명사 화천 산천 어축제입니다. 얼음판 위 낚시, 맨손으로 산천어 잡기, 눈썰매까지 겨울 체험이라는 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사람은 정말 많지만 그만큼 볼거리, 즐길거리도 많아요. 한 번쯤은 꼭 가봐야 할 겨울축제. 이 말이 딱 어울리는 곳입니다. 일 위 서울 윈터 페스타 feat 서울빛 초롱축제. 대망의 일 위는 서울 윈터 페스타입니다. 광화문, 청계천, 디디피 서울광장까지 서울 도심 전체가 하나의 겨울 축제장이 됩니다. 청계천을 따라 늘어진 랜턴, 도심 빌딩 사이 미디어 아트, 크리스마스 마켓 분위기까지. 여기에 아이스링크와 연말 카운트다운까지 더해지면 이건 그냥 축제가 아니라 겨울 시즌 전체라고 봐도 됩니다. 접근성, 분위기, 만족도 모든 면에서 일 위를 줄 수밖에 없는 축제입니다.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도심에서 겨울 감성 즐기고 싶다면 서울 윈터 페스타, 진짜 겨울 체험 원한다면 화천 산천 어축제, 눈축제 제대로 보고 싶다면 태백산 눈축제, 데이트 감성은 아침 고요수목원, 조금 덜 붐비는 체험형 축제는 평창 송어축제. 여러분은 어디가 제일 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 세상 모든 정보를 다섯 가지로 알려드리는 다섯손가락이었습니다.